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엄마가 내는 문제를 풀어볼 텐데요. 부모님들이랑 아이, 부모, 어떤 부모님이랑 아이들은 깜짝 놀라시겠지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문제 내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 문제를 내주세요!
네, 조선시대 장군으로서 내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말라라고 한 장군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이순신!
오, 딩동댕동. 그럼 두 번째 문제. 세계적, 벨기에에서 태어난 세계적인 배우예요.
네.
그런데 어렸을 때 전쟁을 겪고 나서 다 커서 유니세프를 통해서 아프리카 어린이들을 도왔어요. 이 배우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음, 오드리 헵번.
딩동댕동. 그럼 세 번째 문제. 음, 뭘 내볼까? 음, 일제시대에 일본이 우리나라를 침략했죠.
네. 네.
그때 이토 히로부미라는 일본 사람을 죽인 사람이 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 중에서. 그게 누구일까요?
안중근!
딩동댕동! 오! <clears throat> 그러면 몇 번째죠? 네 번째 문제.
네 번째 문제 아까 지난
<clears throat> 그래? 그럼 다섯 번째 문제.
다섯 번째 문제, 일곱 번 아니다, 여, 여섯 번째.
아닌데요? 아닌데요?
아니요, 여섯 번째야.
그래요? 어쨌든. 음, 갑자기 기억이, 아! 어머니가 세 번 이사한 중국.
맹자.
<laughs> 아, 그리고 철학자예요. 그리스의 철학자인데,
네.
어, 플라톤의 제자였거든요.
음, 아리스토텔레스.
근데, 오!
응.
딩동댕동. 그 다음에 이번에는 프랑스.
아.
프랑스의 소녀예요. 소녀였는데,
아, 나 벌써 알겠는데.
영국이랑 전쟁을 하던 중이었거든요.
잔다르크.
오! 그럼 이번엔 제주도에 사는 여성이었어요.
김만덕.
딩동댕동.
그러면, 아! 이번엔 진짜 어려워요.
뭔데요?
우리나라 조선시대의 화가이자 율곡이의 어머님, 어머니예요.
어,
이분은 누구실까요?
우리나라예요?
조선시대 사람이에요. 네.
우리나라예요?
우리나라 최초의 여성 화가예요.
여성?
어, 화가이면서 율곡이의 어머니.
아, 알겠다. 신사임당. 아니, 왜 자꾸.
오! 너무 잘하는데? 아, 그 뭐 하는 짓이에요, 지금?
그게 아니라 그냥 가려.
아, 그래도요. 지금 촬영 중인데 뭐 하는 짓이에요?
<laughs> 그게 아니라. 그냥 다리 긋고 있는 거예요.
네네. 아, 너무 창피해서 위에를 찍어야겠어요.
그게 아니라 다리 긋고 있는 거예요.
그래도요. 그러면 그 다음 문제 낼게요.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아니, 근데 내 손, 내 그거 바지 막 이런 거 나왔을까봐 좀 걱정.
나왔어요.
아, 진짜. 아니, 일단
어, 그 다음은요. 누가 있더라?
죄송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laughs> 죄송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laughs> 죄송합니다.
아, 귀여워. 어, 응! 일제시대 때 이화학당을 다니면서 우리, 일본이 우리나라를 자꾸 맘대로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태극기를 그려서 나눠주기도 하고 삼월 일일에 만세운동을 한 우리나라
알겠다. 여성?
어, 여성 독립운동가는 누구일까요?
유관순.
대박. 딩동댕동. 그럼 이번엔 진짜 진짜 어렵습니다. 어, 어떤 나라인지는 엄마도 까먹었고요. <laughs> 어, 사람들이 너무 부자는 계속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은 계속 가난한 사람이 되는 거에 대해서 불공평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공산주의 사상을 내세웠던 사람은 누구일까요?
이름을 까먹었어요, 저.
마, 아니다, 카. <laughs>
<laughs> 아이, 진짜!
죄송합니다. 카로 시작해요.
카르 마르 크스?
응? 딩동댕동.
응. 우리나라 사람이고요. 우리나라 최초로 히말라야였나?
네. <laughs> 진짜.
히말라야를 <laughs> 등반한 사람. 이름은?
아니 근데 이, 나라를 제대로
우리, 우리나라 사람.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근데 다시 다시 해줘봐요.
우리나라 최초로 히말라야 산맥을 꼭대기까지 오른 사람이에요.
박 박이었는데 박
어, 아빠 이름이랑 좀 비슷하지.
박영석
맞았어요. 딩동댕동.
박영.
<laughs>
그 다음엔 엄마가 더 이상 아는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요.
아니 위인 중에 위인이 진짜 많은데 얼마나 많은데.
또 누가 있더라?
그럼 아빠가 마지막 하나 문제 낼까?
응, 아빠가 내봐.
그게 아니라 딱 하나가 빠졌어.
딱 하나가 봐.
내 생각에는 딱 하나가 빠졌어.
뭐?
김.
김씨가 뭐 한둘이야?
그럼 이번에는 지우가 문제 내볼래?
그럼 아빠 나와야.
<laughs> 아빠가 같이 나갈까?
그래.
아니면 지우야 마지막 문제를 맞추고 안녕 하고 같이 해보자.
그래. 일단 앉으세요.
마지막, 맨 마지막 문제 냅니다. 이집트의 여왕으로 로마의 장군 카이사르가 왔을 때 남동생을 몰아내고 여왕이 된 사람이 있어요.
클레오파트라.
대박. 백 점! 지우 잘했어요. 대단해요. 지우 몇 살 됐어요?
일곱 살.
이제 일곱 살 됐어요?
네.
근데 그렇게 위인전, 위인들을 많이 알아요?
그게 아니라 밤새 엄마 아빠가 책을 많이 읽어줘가지고.
<gasps> 대단하네. 그래도 그걸 다 기억해?
그리고 저도 기억하긴 하는데 저도 이제 자꾸 유튜브에 빠져서 저도 이제 책이 얼마나 구, 책, 책이 얼마나 궁금한지 그렇거든요. 그래서 책을 읽게, 읽, 읽도록 했어요.
그래서 책을 많이 읽을 거예요?
네.
알겠어요. 이제 약속했어요. 엄마 영상으로 남겨놨어요. 구독자 여러분들과 약속한 거예요.
그리, 네.
약속!
약속!
엄마는 지우가 책을 많이 안 읽으면 구독자 여러분들께 바로 얘기하겠습니다.
나
안녕해, 이제.
안녕. 책 열심히 많이 읽겠습니다.